전 개인적으로 저희 거 막 보시는 것보다는 그냥 듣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지금 저희는 내용이 중요한 거지. 저희 이런 거 한번 정해보죠. 일반적인 변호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원래 변호사 개업하면은 보통 몇 분 정도 시작하시죠? 변호사랑 사무장 개업하면?
사무장님을 안고 시작하는 경우보다는 직원 한 명 두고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럼 변호사님이랑 직원 한 명.
예, 예.
우리가 지금 우리한테 오셨으면 하는 분들의 기준도 딱 요 정도?
네, 딱 그 정도예요.
그렇죠. 딱 그 정도죠.
딱 그 정도.
예,
변호사님이랑 직원 한 명 정도 있는 정도.
네.
근데 요 정도에서 직원 월급 정도는 주고 있으나 먹고 살기 빠듯하다 하시는 분들.
그렇죠. 네.
근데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볼 수 있다.
또는 이제 그렇게 개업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
예, 예.
이런 표현 조금 제가 죄송스럽긴 하지만 이렇게 말 안 듣는 타입보다는.
<laughs> 그렇죠.
그쵸? 예.
제가 정말 말 안 듣는 전형적인 타입이죠.
근데 왜 말을 안 듣게 돼요? <laughs> 이 표현이 이상한데.
아, 일단 저도 변호사라서 의심병이 있어요. 직업적 그런 병이 있는데 의심병. 변호사들 기본적으로 일단 말만 들으면 안 믿어요. 솔직히.
근데 제일 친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왜 말을 안 들었을까? 이 4년이라는 공백이 생긴 이유는 뭐예요?
옆에서 이제 하는 건 봤어요. 봤는데 이제 그게 어떻게 시스템이 돌아가는지 그런 거는 제가 눈으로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결과에서 나오는 건 봤어요. 시작한 것과 결과에서 나오는 그 중간 단계를 제가 눈으로 못 봤거든요.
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 중간 단계에서 약간 의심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저게 될까? 되는 것 같긴 해. 될까? 되네? 될까? 된다. 이런 이 단계까지 가기가 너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죠.
그게 4년이 걸리는 거예요. 왜 그동안에 그렇게 푸시를 안 하셨습니까?
엄청 많이 했어요.
아, 했어요?
<laughs> 욕도 하고 <laughs> 멱살 잡고 끌고.
설득 능력이 좀 부족하셨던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변호사 직업병의 최고봉, 모든 걸 믿지 않는다.
근데 변호사님들 대부분이 좀 비슷하시죠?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제가 만나는 변호사님들도 사실 의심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기본적으로 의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배워왔으니까.
이게 직업적인 특징이니까. 다른 시장에 계신 분들도 좀 비슷하려나요? 사실 다른 거에 시선 안 두시고 공부만 좀 많이 하신 분들이라 원래 이럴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의심병의 최고봉은 변호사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다른 이제 전문직 자격사분들이 계시는데, 왜냐면 기본적으로 전문직 자격사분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 그거예요. 설득. 설득해서 결과를 끌어내는 거거든요. 결과가 도출되면 어떻게 하냐? 결국에는 입증, 소명 이런 문제거든요. 이건 뭐냐? 근거 자료가 있냐 없냐? 그럼 당연히 그런 업무를 많이 취급하다 보면 의심병이 없을 수가 없죠.
그쵸.
네. 근거 있어? 근거 있어? 맨날 그것만 따지고 있는데 우리가 일할 때 없는 병도 <laughs> 생기는 거죠. 네.
우리는 이제 근거를 계속 보여줘야 되겠네요. 어쨌든 이런 분들이 오시면 저희도 사실 나름대로의 근거는 좀 보여주긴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좀 믿으실 거니까.
근거 없고 자료 없고 수치 없고 객관적 지표 없으면 안 믿죠.
안 믿으니까.
절대 안 믿죠. 제가 그랬으니까요.
제가 저희 광고주분 중에 한 분도 이제 사실 지금 최근에 저희가 하고 있는 거를 이 방식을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 회사는 이제 좀 크게 이번에 투자를 받으셨어요. 100억 단위 이상의 이제 투자를 받으셔가지고 광고주가 되셨는데 이거 관련돼서는 계속 말씀드렸는데 안 믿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도 사실 처음 시작할 때 한 달에 한 DB 60개 정도 나오면 좋겠다라고 시작을 했는데 이게 참고로 5일치 데이터거든요.
음.
5일치인데 지금도 계속 들어와가지고 와씨, 어제보다 더 많이 들어왔네.
음.
지금까지가 462개네요.
아.
근데 광고비 이게 총 지금 광고비 드린 게 40만 원 드렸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요 회사에 원래 영업 직원 3명 뽑으셨다가 3명이 두 손 두 발 다 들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그러셔가지고 지금 방식을 바꾸고 있는데 사실 이렇긴 하더라고요.
음.
이게 근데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해서 이거를 믿을 수 있을까요? 이걸 보여드리면 믿나요?
이것만 가지고는 솔직히 믿진 않고요.
그쵸? 네.
전체적인 그런 로드맵을 객관적 자료가 모든 전체적인 로드맵 그리고 각 단계별로 근거가 되는 객관적 지표들, 서류들, 문서들, 자료들.
다 아이, 어렵다. 안 해야 되나?
근데 그걸 보면 이제 오히려 더 도망갈 수도 있고.
<laughs>
<laughs> 아무튼 저는 그랬는데요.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무튼 계속 준비가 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 들죠.
사실 우리가 보여줘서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하는 게 업무상 몇 가지가 안 되고 사실 세부적인 데이터들은 더 어렵잖아요.
네.
예를 들면 중간 단계에서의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사실 이게 뭔가 데이터로 보여주기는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그때 교육 형식으로 전수를 해드리고 시간을 효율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상식적으로 공감 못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카톡방 운영하는 것들이나 사실 뭐 카톡도 거의 안 하시지만
네네.
음.
카톡방을 운영하는 방식이라던가 아니면 전화하는 방식, 영업하는 방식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사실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여준다 이런 거는 사실 아닐 것 같아요.
음. 음.
데이터를 할 수는 없죠. 예, 그거는 어떻게 보면 암묵지니까.
네, 그쵸. 근데 그거를 사실 이제 1인 기업이라고 표현하긴 그렇고 1인 직원을 두고 있는 사람들한테 적용할 수 있도록 이제 가르치려고 하는 거죠. 이걸
네네.
그렇죠.
데이터를 입히려고 하는 거고.
예.
지금은 직원 수 좀 있으시잖아요, 그죠?
아, 지금은 그렇죠. 지금은 이제 예.
지금 직원 수가 좀 있으시니까. 사실 이런 단계들이 뭐 다 보여드려서 이해하면 좋겠는데 저 개인적으로 이거를 다 보고 이해해가지고 굳이 하겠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굳이 우리가 해야 되나?
그 사람은요, 정말 그냥 알아서 혼자서도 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굳이 이거 할 필요 없어요.
저희가 이 일을 할 때 사실 이제 우리끼리도 사실 이거 그냥 우리끼리 먹고 살기로만 적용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거를 하자라고 했을 때는 그래도 가급적이면 힘든 분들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이거를 계속 의심해서 이거 내가 다 만족되면 시작하겠어 라고 하는 분들이라면 굳이 우리가 그 정도까지 설득을 해야 되는가?
네. 네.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것은 없죠.
그렇죠.
<laughs> 예.
그 정도까지 설득할, 혹시나 보시고 들으시다가 와 내가 이거 얘네들이 나를 완벽하게 설득하면 내가 진행할 거야 라고 하는 분들이 있으면 연락하지 마세요.
예.
네. 애초에 저희가 바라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행동하세요라고 여러 번 얘기해야 되는데 그거를 여러 번 얘기해서 들을 정도의 분이라면 굳이 우리 일을 할 필요가 없는 분인 거죠.
네, 맞아요. 예. 그렇죠.
그 정도로 갈급하지 않은 거니까.
네.
저희한테 지금 필요한 거는 굉장히 갈급한 분이죠.
그렇죠.
성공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원하는 거고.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게 의심이 되더라도 일단 뭐 비용 자체가 얼마 안 들어가고 솔직히 말하면은 그리고 뭐 1, 2억 쓰라면은 그건 당연히 의심해봐야죠.
맞아요.
그렇죠.
네.
저희 이것도 지금 좀 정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비용을 처음에 적게 받는다는 거지 일정 시간 지나면 우리 이 비용 받을 생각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조금 더 올려야죠. 너무 지금 방해나면 10배 이상 올려야죠.
조금 더 올리는 수준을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네. 10배는 좀 넘어간 것 같은데.
역시 악덕 사장님. <laughs> 악덕 사장님.
역시요. <laughs> 저희랑 지금 스케일이 달라요.
네, 우리랑은 생각.
세금을 두 자릿수 내시는 거랑 달라요, 진짜.
아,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리스크 자체가 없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걸 마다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맞아요. 저도 이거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망하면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항상 왜냐면 출구 전략을 안 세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내가 이거 망하면 아, 그냥 게임 아이템 몇 개 산다? <laughs> 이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전혀 부담이 없었다고 해야 하나?
저희가 초기에 사실 몇몇 분들만 대상으로 이렇게 하겠다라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커리큘럼 다 짜놨고 준비를 다 해놨지만 들어오시는 분들이 사실 우리의 것들을 안 따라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기 때문에 몇몇 분만 한 거고, 그리고 비용도 굉장히 적은 비용들을 해보겠다라고 한 거고, 근데 일정 시간 지나서 이제 어느 정도 이분들이 마련이 끝나고 나면 사실 우리는 이 비용을 받고 이렇게 하진 않을 거고 비용을 높일 거고 그런 형태인 거죠.
네. 네.
사실 우리가 뭐 사례가 없거나 우리가 안 해봤거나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 시장에서도 충분한 효과들을 내고 있지만 사실 다른 시장 안에서도 충분한 효과들을 똑같이 내고 있는 형태를 적용하는 거라, 저는 사실 이걸로 이제 다른 데서 수업들도 여기에 전체적인 거를 수업하는 게 아니라 이 중에 일부를 떼어서 제가 다른 데서 마케팅 수업으로도 하고 있지만 사실 거기 안에서 성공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죠.
저희가 가르치는 단계를 제가 한 번만 쭉 읊어드리자면 이제 그거를 또 세부적으로 좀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하는 게 일단은 캐릭터 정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어떤 컨텐츠를 만들까에 대한 부분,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리드 마그넷과 리드 페이지라는 거를 만드는 걸 하고, 그리고 광고 배너를 만들고 광고비는 이제 한 달에 100 이하로 사용해서 광고를 진행하게 하고, 그리고 이때 들어오는 걸 통해서 이제 영업 스킬을 가르치는 거. 영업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사실 두 분의 영업 스킬이 완전 다르거든요.
네.
영업하시는 방식이. 영업 스킬을 전수하는 것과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이제 업무 효율화. 왜냐하면 시간을 적게 들이는 방법들을 계속 해야지만 뒤에 많이 들어오는 일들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업무 효율화 하는 것도 지금 대략 한 업무 효율화만 거의 한 6단계 정도가 있고, 그리고 나서 고객들이 이제 의뢰를 하고 나서 그러면 의뢰를 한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 진행할 것인가에 대한 단계가 한 4단계 정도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전문가가 되는 단계가 몇 단계가 추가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것들을 이제 다 가르치는데 저희가 예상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디노님을 대상으로 했을 때 1년 6개월 걸렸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 저희가 처음에 적용하면 가능하겠다라고 한 시간은 6개월 정도인데 6개월이라는 시간을 더 줄여볼 생각인 거죠. 시간을 좀 더 드리면 좀 더 줄여보겠다. 줄여도 돼요?
엄청 힘들 것 같은데요.
안 줄이는 걸로.
<laughs>
줄이면 죽겠네요. 누구 하나는 죽겠네요.
글쎄요, 저보다 더 간절한 사람이 있다면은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네, 저도 보통 간절한 게 아니어가지고, 예.
간절하다면. 맞아요. 저는 사실 깜짝 놀랐던 게 거의 중간에 2주 합숙하셨죠.
아유, 정말 눈물 났죠.
2주 합숙을 몇 번 하셨죠. 그때.
예, 눈물 났죠.
저희 아내한테 그 얘기 했었거든요. 야, 내려가신대.
예.
2주 동안 안 올라오신대 했을 때 저희 아내가 했던 얘기는 혹시 그게 힘들어가지고 내려간 거 아니야?
저는,
라고 했었거든요. 육아가 힘들어서 도망간 거 아니야? 라고 했었는데 어쨌든 진짜 진짜 힘든 거죠.
아, 지금 눈물 납니다, 진짜. 예, 예.
1년 6개월이라고 해봅시다. 1년 6개월이라는 시간 안에서 요 정도 힘든 거는 힘든 건 아닌 거죠.
네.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
그렇죠. 지나서 보면은 차라리 그렇게 했다면 더 낫지 않았을까, 이런, 예, 예, 차라리 그랬더라면.
차라리 좀 더 집중해서 더 빨리 끝냈으면.
네, 성공을 하려면 누구든 힘든 시기라는 게 있어야 되고, 이미 고시 합격하신 분들이잖아요. 변호사 시험. 그러면 힘든 시기라는 걸
네.
그렇지.
겪으셨을 텐데, 이건 사업은 또 다르단 말이에요.
음, 맞아.
자격증은 땄지만 사업을 하려면 그 사업에 대한 힘든 시기가 필요해요.
음.
근데 늘 힘들면 이상하잖아요. 그건 본인이 이상한 거야. 늘 힘들면. 힘든 시기가 있고 나중에 편해져야 되는데 늘 힘들어. 10년이 지나도 힘들어. 10년이 지나도 500밖에 못 벌어. 한 달에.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잘라주세요.
500 밖이라고 하면 안 돼요. 500도 많이 버는 거예요.
그 얘기야. 예, 예.
네.
10년이 지나, 아니 500, 근데 매출이 500,
아니, 매출에 500이면 문제가 있는 거죠.
아,
매출이 500.
그건 심각한 거죠.
네, 매출이 500. 난 그 얘기한 거야.
아, 아.
저는 순수익 500을 얘기하시는 줄 알아서.
매출이 500.
네.
그래서 그러면 좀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뭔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사실은 저희 방법이 맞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완전히 100% 우리 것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다만 저희가 하는 테마는 광고비를 좀 적게 쓰고 최대한 높은 효과를 거두자. 왜냐면은 광고비 써가지고 효과 거두는 거 누가 못합니까?
음,
파워링크 1위 박아가지고 매달 수천만 원 써가지고 하는 거는 다 쉽죠. 근데 그렇게 하는 이제 대형 법무법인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 그냥 광고비 엄청 뿌려가지고 하는 데가 많은데 저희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일단은 적게 쓰고 100만 원 미만으로 광고비를 쓰고 최대한 그 법무법인만큼의 효과를 거두자.
음, 음.
그게 저희의 모토이기 때문에 아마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되게 저희가 맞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통의 순간은 필요하다. 그거 없이는 얻는 건 없어요.
디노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네.
이거를 선택하는 것과 그냥 예전에 선배들이 가르쳐주는 것과 두 개를 5년 동안 똑같이 했어요.
네.
어느 쪽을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세요?
네.
이건 솔직하게.
아, 당연히 이거죠.
이게 나아요?
<laughs> 당연하죠. 제가 둘 다 해봤잖아요. 제가 개업하고 나서 옛날 선배들이 알려준 대로 정말 제가 정말 옛날 스타일 몸으로 뛰는 영업이라고 하죠. 모임도 나가고 여기 어디 단체 수속도 해보고 아주 있어요. 라이온스 클럽 무슨 어디 단체 무슨 단체 뭐다 뭐 산악회 무슨 뭐 <laughs> 아무튼 무슨 해. 제가 정말 1년 동안 열심히 뛰어봤어요. 결과는요 처참해요. 시간만 날렸고 정말 몸만 버렸습니다. 정말 눈물 날 정도죠. 그래서 이건 아니다. 이건 정말 옛날 이야기예요. 옛날 이야기. 저도 나름 어디 가서 사람과 사람 만나는 거 정말 거리낌 없이 정말 붙일수록 좋다 이러면서 들으면서 그 외부 영업 활동을 했는데 이제 아니에요. 말 그대로 아니야. 근데 그게 된다? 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관련된 게 바탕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저는 바탕이 없었거든요. 부모님 지원 없고 아무튼 없는 바탕, 없는 바탕, 없는 스펙, 없는 학벌 이렇게 시작을 한 사람한테는 이건요 그냥 죽으라 소리예요.
맞아, 맞아.
정말 1년 동안 사지에서 <laughs> 살다가 살아왔는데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그렇게까지 했는데 안 됐어요. 외부 영업 안 돼요. 옛날 선배들 스타일 했는데 안 됐어요. 아, 이제 죽기 직전까지 가니까 이제 비로소 이걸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이제 들어왔던 거죠. 그래서 아 그래, 죽기밖에 더 하냐, 해보자. 보니까 망해도 그냥 게임 아이템 몇 개 산 비용밖에 안 나가네, 이런 생각을 했더니 이게 무조건 낫다, 이렇게 확신을, 아니 이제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저는 사실 이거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지금 잠깐 짧게 얘기하는 이 타이밍에 지금 또 일하셨거든요.
네.
일하는데 한 1분 걸렸나요? 네, 요 정도 시간이 딱 저분 일하는 시간인 거죠.
아.
네, 지금 잠깐 그 폰 잠깐 만지셨는데 그게 일하는 시간인 거죠. 원래 저분이 폰 만지는 시간이 저거밖에 없거든요. 일 들어올 때 잠깐 만지는 거. 저는 이제 저렇게 되려면 이제 열심히 가서 영업도 하고 말도 붙이고 해야 되는데, 네, 저 단계를 이미 뛰어넘으셔가지고.
그렇죠. 네, 우리 꿈꾸는 단계죠.
그쵸, 그쵸. 아, 부럽습니다. 네.